진세미가 칫솔을 훔친 진짜 이유. 알고 보니 진태석의 종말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공난숙이 사무실에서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받아든 순간 그녀의 입꼬리가 천천히 올라갔어요. 친자 불일치. 단 네 글자가 30년 동안 쌓아온 진태석의 왕국을 무너뜨릴 폭탄이 될 거라는 걸 공난숙은 직감했습니다. 진세미가 진태석의 친딸이 아니라는 사실. 이건 단순한 출생의 비밀이 아니었어요. 진태석이 가장 신뢰하고 가장 아끼던 유일한 혈육이 사실은 남의 피였다는 증거였으니까요. 친밀한 리플리, 지금 시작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공난숙은 세무조사로 서울지방국세청이 더 크라운 캐피털을 들쑤시기 시작하자 공난숙은 오히려 이게 기회라고 판단했어요. 진태석, 네가 먼저 건드렸으니 이제 내 차례야. 공난숙은 구실장을 불러 조용히 지시했습니다. 진세미 주변을 살펴봐. 저 애가 진태석 곁에서 가장 가까이 있잖아. 뭔가 있을 거야. 구실장이 며칠 동안 진세미를 미행한 끝에 찾아낸 건 예상 밖의 진실이었어요. 진세미가 심야에 홀로 병원 유전자 검사실을 찾는 모습이 CCTV에 찍혔고 그 검사 결과를 몰래 입수한 겁니다. 친자 확인 검사, 진세미와 진태석 사이의 유전자 일치율은 0%였습니다. 공난숙은 이 폭탄 같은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했어요. 그러던 중 홍셰프를 찾아갔습니다. 할머니, 진태석이 가장 아끼는 게 뭔지 아세요? 공난숙이 물었고 홍셰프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어요. 그 악랄한 놈이 가장 아끼는 건 사람이 아니라 돈이지. 스위스 계좌 비밀번호. 그게 그놈의 진짜 심장이야. 그 비밀번호를 어떻게 알아낼 수 있어? 공난숙이 조급하게 물었습니다. 홍셰프는 찻잔을 천천히 내려놓으며 대답했어요. 진태석이 가장 사랑한다고 믿는 사람에게 물어봐. 그 아이가 비밀번호의 힌트를 알고 있을 거다. 공난숙은 곧바로 진세미를 접촉했습니다. 진세미를 조용한 카페로 불러낸 공난숙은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테이블 위에 슬쩍 밀어놓았어요. 진세미의 얼굴이 순식간에 창백해졌습니다. 이게 무슨... 진세미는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집어들었어요. 친자 불일치. 진세미는 자신이 진태석의 친딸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미 의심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명확한 증거를 마주하니 현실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세미야, 네가 지금까지 믿어온 모든 게 거짓이었어. 공난숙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진태석은 너를 딸이라고 속이면서 이용만 했던 거야. 그런데 너 복수하고 싶지 않아? 진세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분노와 배신감, 그리고 지난 세월 동안 아버지라고 믿었던 사람에 대한 애증이 뒤섞인 눈물이었습니다. 복수, 어떻게요? 진세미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공난숙은 냉소를 띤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진태석의 스위스 계좌 비밀번호를 알아내.
그게 진태석을 무너뜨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야. 돈이 없으면 진태석은 아무것도 아니거든. 진세미는 며칠 동안 고민했어요. 아버지를 배신하는 건 쉬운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차정원의 산소호흡기를 떼려던 진태석의 모습이 자꾸 떠올랐어요. 그리고 차기범 아저씨가 억울하게 죽었다는 사실, 주상철 씨도 진태석이 죽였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아버지가 아니야! 괴물이야! 진세미는 결심했습니다. 진세미는 진태석의 서재에 몰래 들어갔어요. 진태석은 평소 서재 책상 서랍에 중요한 메모를 보관하는 습관이 있었거든요. 진세미는 조심스럽게 서랍을 열었고 여러 서류 사이에서 낡은 수첩을 발견했습니다. 수첩을 펼치자 숫자 조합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하지만 어떤 숫자가 스위스 계좌 비밀번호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진세미는 공난숙에게 수첩 사진을 전송했어요. 공난숙은 즉시 홍셰프에게 보여줬고 홍셰프는 한눈에 알아봤습니다. 이건 그 악랄한 놈이 한혜라와 결혼한 날짜야. 그놈은 한혜라를 손에 넣은 날을 자기 인생 최고의 날로 여겼거든. 공난숙은 비웃음을 터뜨렸어요. 사랑이라고 착각한 집착이 결국 자기 무덤을 판 셈이네. 한편 차정원은 한혜라, 주하늘과 함께 진태석을 완전히 무너뜨릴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이제 증거는 충분해요. 진태석이 아버지를 죽였다는 명백한 증거가 있어요. 차정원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25년 동안 참아온 분노가 응축되어 있었습니다. 한혜라는 최근 들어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진태석을 끌어안고 위로하는 모습이 목격됐거든요. 차정원은 어머니 한혜라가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저 악마를 안아줄 수 있어요? 저 인간이 날 뻔이나 죽이려 했는데? 차정원이 소리쳤지만 한혜라는 차분하게 설명했어요. 정원아, 이건 연극이야. 진태석을 완전히 무너뜨리려면 먼저 안심시켜야 해. 내가 자기 편이라고 믿게 만들어야 방심하거든. 차정원은 어머니의 계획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한혜라에게는 나름의 전략이 있었습니다. 진태석은 최근 건양그룹 이사회에서 점점 고립되고 있었어요. 공난숙의 공격으로 비자금 문제가 불거졌고 주주들이 불안해하기 시작했거든요. 한혜라는 이 틈을 노렸습니다. 진태석에게 다가가 위로하면서 동시에 진태석이 의지하는 핵심 인물들을 하나씩 자기 편으로 만들고 있었어요. 황 실장이 대표적이었습니다. 황 실장은 원래 진태석의 최측근이었지만 진태석이 황 실장의 여동생까지 위협하자 마음이 돌아섰어요. 황 실장은 조용히 한혜라를 찾아왔습니다. 부회장님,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진태석의 범죄 증거를 모으는 일이라면 제가 가장 잘할 수 있습니다. 한혜라는 황 실장의 손을 꽉 잡았어요. 고마워요. 당신이 없었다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예요. 진세호는 이 모든 상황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모른 척하고 있었어요. 진세호는 이미 차정원에 대한 사랑이 증오로 변한 상태였거든요. 주영채와 진태석의 끊임없는 가스라이팅 때문이었습니다.
차정원은 널 이용한 거야. 건양그룹을 차지하려고 네 곁에 온 거라고. 진태석이 매일같이 속삭였고 주영채는 울면서 차정원의 악행을 꾸며냈어요. 진세훈은 점점 현실 감각을 잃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진세훈은 사무실 책상 서랍에서 소형 카메라를 발견했어요. 주하늘이 설치한 감시 카메라였습니다. 진세훈은 분노에 떨며 주하늘을 찾아갔어요. 감히 내 사무실에 몰래 카메라를 설치해? 그리고 USB까지 훔쳐갔지? 진세훈이 주하늘의 멱살을 잡았지만 주하늘은 냉소를 띤 미소만 지었습니다. USB가 필요하면 경찰서로 가세요. 이미 경찰에 제출했으니까요. 차기범 씨 사망 영상, 진태석 회장님이 직접 구두로 밟아 죽이는 장면이 선명하게 담겨 있더군요. 진세훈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 그 순간 진세훈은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진태석이 차기범을 정말로 죽였다는 것을. 그동안 진태석은 차기범이 자살했다고 차정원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주장했었거든요. 하지만 영상 증거가 있다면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어요. 진세훈은 비틀거리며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책상 위에 놓인 크리스털 명패를 바닥에 내던졌어요. 명패는 산산조각 났고 진세훈의 인생도 함께 부서지고 있었습니다. 공난숙은 진세미로부터 스위스 계좌 비밀번호를 전달받았어요. 하지만 공난숙은 이 정보를 혼자 독차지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차정원에게 건넸어요. 정원 씨, 이걸 써서 진태석을 완전히 무너뜨리세요. 당신이 그럴 자격이 있어요. 차정원은 공난숙의 의도를 의심했지만 일단 비밀번호를 받아들였습니다. 차정원은 그날 밤 홀로 컴퓨터 앞에 앉았어요. 스위스 은행 계좌 접속 화면이 떴고 차정원은 떨리는 손으로 비밀번호를 입력했습니다. 한혜라와 진태석의 결혼기념일. 아이러니하게도 진태석은 한혜라를 손에 넣은 날을 자신의 가장 중요한 기억으로 여겼던 겁니다. 계좌가 열렸고 천문학적인 금액이 화면에 표시됐어요. 건양그룹의 비자금, 진태석이 수십 년 동안 빼돌린 검은 돈이었습니다. 차정원은 주저없이 계좌를 비웠어요. 전액을 차기범 재단으로 이체했습니다. 차기범의 이름으로 설립된 사회복지재단이었고 억울하게 죽은 아버지의 명예를 되찾는 의미도 있었어요. 차정원은 거래 내역서를 출력해서 봉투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진태석의 책상 위에 그 봉투를 올려놓았어요. 사무실에 들어와 봉투를 열었을 때 그의 얼굴에서 모든 혈색이 사라졌습니다. 계좌 잔액 0원. 30년 동안 모은 비자금이 하룻밤 사이에 증발한 겁니다. 진태석은 떨리는 손으로 은행에 전화를 걸었지만 이미 합법적인 절차를 거친 이체였기 때문에 되돌릴 방법이 없었어요.
차정원, 인연이. 진태석은 이를 갈며 차정원을 찾아갔습니다. 차정원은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고 있었어요. 진태석이 사무실 문을 박차고 들어오자 차정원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찾으시는 게 있으세요? 진태석의 손이 차정원의 목을 향해 뻗어나갔지만 힘없이 허공을 갈랐어요. 최근 건강이 악화된 진태석은 예전만큼 힘이 없었거든요. 도둑년, 감히. 진태석이 중얼거렸지만 차정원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도둑은 당신이에요. 제 아버지를 죽이고 아버지 재산을 훔친 사람이 누구예요? 저는 그냥 되찾아온 것뿐이에요. 정당한 이자까지 포함해서요. 차정원의 목소리는 냉정했고 진태석은 그 순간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주주총회가 열렸어요. 진태석의 비자금 횡령 사실이 폭로됐고 차기범 사망 영상도 공개됐습니다. 주주들은 경악했어요. 건양그룹 회장이 살인자였다는 사실, 그것도 무고한 사람을 죽이고 재산을 빼앗은 악질 범죄자였다는 게 밝혀진 겁니다. 진태석은 즉시 회장직에서 해임됐고 경찰에 체포됐어요. 그런데 진세미의 배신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진세미는 공난숙과 차정원에게 또 다른 폭탄을 던졌어요. 제가 알아낸 게 하나 더 있어요. 진세훈 오빠도 진태석의 친아들이 아니래요. 진세미는 황 실장이 보관하고 있던 오래된 서류를 건넸습니다. 30년 전 기록이었어요. 황 실장은 진세훈의 진짜 아버지였습니다. 진세훈의 친모는 조영란이라는 여성이었고 황 실장과 조영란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진세훈이었어요. 하지만 황 실장은 아들을 재벌 후계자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진태석과 거래를 했어요. 진태석은 당시 아들이 없어서 고민하던 상황이었거든요. 황 실장은 진세훈을 진태석의 아들로 위장시켰고 진태석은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이 진실이 밝혀지자 진세훈은 완전히 붕괴됐어요. 자신이 살아온 모든 게 거짓이었다는 사실 앞에서 진세훈은 무너졌습니다. 나는 누구지? 진세훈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어요. 건양그룹 후계자라는 정체성, 진태석의 아들이라는 혈통, 모든 게 한순간에 사라진 겁니다. 주영채에 대한 진실도 드러났어요. 홍 셰프가 오래 보관해온 서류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주영채는 공난숙의 친딸이 아니라 입양아였어요. 그런데 주영채의 친부가 진태석이었고 친모는 한혜라였습니다. 다시 말해 주영채와 차정원은 친자매였던 겁니다. 이 사실이 밝혀지자 주영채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차정원 진짜 내 언니였어? 주영채는 자신이 그동안 언니의 디자인을 훔치고 언니의 인생을 빼앗으려 했다는 사실에 경악했습니다.
죄책감이 밀려왔어요. 한편 주하늘은 조용히 자신의 계획을 실행하고 있었어요. 공난숙이 주하늘을 차기 회장으로 밀고 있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사실 주하늘은 회장이 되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하지만 아버지 주상철의 억울한 죽음을 밝히려면 권력이 필요했습니다. 주하늘은 건양그룹 이사회를 장악하기 시작했어요. 임원들을 하나씩 설득했고 지분을 확보했습니다. 공난숙은 주하늘이 자신의 친아들이라는 사실을 여전히 숨기고 있었어요. 주하늘 역시 공난숙이 친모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모른 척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이 흘렀어요. 공난숙은 주하늘을 이용해서 건양그룹을 손에 넣으려 했고 주하늘은 공난숙을 이용해서 아버지의 원수를 갚으려 했습니다. 어느 날 밤 진태석은 갑자기 쓰러졌어요. 과도한 스트레스와 분노가 심장을 압박한 겁니다. 병원으로 실려간 진태석은 중환자실에 누워 있었고 의사는 언제 깨어날지 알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진태석은 눈만 뜬 채 누워 있었어요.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했습니다. 산소호흡기 소리만이 병실에 울려 퍼졌어요. 차정원은 진태석의 병실을 찾아갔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진태석을 내려다보며 차정원은 담담하게 말했어요. 당신이 만든 규칙대로 당한 것뿐이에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남의 것을 빼앗는 것. 저도 당신한테 배웠거든요. 그 아비의 그 딸이잖아요. 진태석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진세훈은 재판을 받았어요. 차정원 살해 미수, 주하늘 상해, 증거인멸 등 여러 죄목이었습니다. 진세훈은 법정에서 고개를 떨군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변호인이 뭐라고 변론해도 소용없었습니다. 증거가 명확했고 진세훈 자신도 변명할 마음이 없었거든요. 판사는 징역 15년을 선고했습니다. 주영채도 재판을 받았어요. 납치, 폭행, 사기, 위증 등 죄목이 많았습니다. 특히 가짜 임신 사기가 결정적이었어요. 주영채는 진세훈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거짓말하며 건양그룹을 속였거든요. 주영채는 징역 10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공난숙은 살인교사와 주상철 살해 혐의로 수사를 받았어요. 하지만 증거가 부족했고 공난숙은 교묘하게 빠져나갔습니다. 대신 공난숙은 더 크라운 캐피털 회장직을 사임했어요. 주하늘에게 회사를 물려주고 조용히 물러났습니다. 진태석은 결국 깨어나지 못한 채 식물인간 상태로 지냈어요. 검찰은 진태석을 기소했고 법원은 궐석 재판을 진행했습니다. 사기범 살해, 주상철 살해, 횡령, 배임 등 수많은 죄목으로 무기징역이 선고됐어요.
진태석은 병원 침대에 묶인 채 감옥에서 여생을 보내게 됐습니다. 한혜라는 건양그룹 부회장 자리에서 물러났어요. 딸을 유기한 죄와 차기범 사망사건 방조 혐의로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한혜라는 차정원에게 정원아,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너를 버린 죄는 평생 용서받을 수 없을 거야. 그만해요. 엄마도 피해자였잖아요. 주하늘은 건양그룹 회장이 됐어요. 25년 만에 아버지 주상철의 명예를 회복했고 건양그룹을 정상적인 기업으로 되돌려놓기 시작했습니다. 주하늘은 취임 첫날 주상철의 영정 앞에 무릎 꿇고 절했어요. 아버지, 이제 편히 쉬세요. 제가 아버지의 한을 풀었어요. 차정원은 주하늘의 곁에서 그를 도왔습니다. 주하늘과 차정원은 여전히 선을 지키고 있었어요. 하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이전과 다른 신뢰와 애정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주하늘은 차정원에게 조용히 말했어요. 정원 씨, 이제 복수는 끝났어요. 이제부터는 우리 인생을 살아요. 차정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진세미는 진태석과의 친자관계가 부정되면서 건양그룹 지분을 모두 잃었어요. 하지만 진세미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홀가분했어요. 이제야 진짜 내 인생을 살 수 있을 것 같아. 진세미는 디자인 학교에 진학했고 차정원에게 디자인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황 실장은 진세훈에게 진실을 고백했어요. 세훈아, 미안하다. 내가 너를 이용했어. 하지만 너는 내 아들이야. 진짜 내 아들이라고. 진세훈은 감옥에서 황 실장의 면회를 받으며 처음으로 울었습니다. 아버지라고 믿었던 진태석이 아니라 진짜 아버지 황 실장의 품에서 진세훈은 무너졌어요. 모든 진실이 밝혀진 후 건양그룹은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습니다. 주하늘 회장은 과거의 비리를 청산하고 투명 경영을 선언했어요. 차정원은 차기범 재단을 통해 억울한 죽음을 당한 사람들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복수는 끝났지만 상처는 여전히 남아 있었어요. 하지만 차정원은 이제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주하늘과 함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기로 했어요. 두 사람은 건양그룹 옥상에서 서울 야경을 바라보며 서 있었습니다. 우리 이제 행복해도 되는 거 맞죠? 차정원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주하늘은 차정원의 손을 꽉 잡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죠. 우리는 이제 행복할 자격이 있어요. 밤하늘에 별이 빛나고 있었고 두 사람의 미래도 그렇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진태석의 시대는 끝났어요. 거짓과 폭력으로 쌓아올린 왕국은 무너졌고 진실이 승리했습니다. 차정원은 복수를 완성했지만 복수가 끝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진짜 승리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차정원은 이제 그 새로운 삶을 주하늘과 함께 걸어갈 준비가 되어 있었.